자, 이어서 수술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바 이바 바이바. 이런 이런 내 이름을 이렇게 잘한다고? 손님이 카이바군을 아는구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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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쳐, 이, 이, 이. 네, 그리고요. 아, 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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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 머리에 문제가 있으시네요. 어디 한번 봅시다. 설마 머리를 설마 도려내는 건 아니겠죠? 설마. 아, 진짜? 아, 진짜 뇌 속을 본다고? 그러면은 네, 뇌 속을 한번 봅시다. 네. 이 수술 게임은 좀 어휴, 네. 조심해야 됩니다. 세심하게 해야 돼. 언제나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케첩 꽂고. 여기서는 뭔지 모르겠지만 케첩을 넣으면은 좀 괜찮아지더라고. 이거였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까먹은 줄 알았는데 다행히 기억을 했어요. 아, 저기도 있구나. 아이고, 아이고, 맞다, 맞다. 저희가 누가 봐도 저기 <laughs> 위험한데 모르고 있었어. 아유, 아, 소세지. 모르고 소세지로 머리를, 네, 안을 볼 뻔했네요. 자, 안에는 뭔가 있네요. 뭘까 이게? 근데 좀 징그럽네. 도대체 이 사람들은 무슨 운동을 이렇게 과격하게 하길래 이렇게 다쳐오는 거죠? 정상적으로는 이렇게 아플 리가 없는데 말이죠. 자, 아무튼 잘라냅시다. 근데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정상적인 수술로는. 어때? 핫도그. 역시 핫도그. 아, 뭐야, 뇌에다가 글러브 껴놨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럴 때는 이거죠. 아, 이거 머스타드 뿌리라고. 오케이. 사진 찍고. 아, 빨리 케첩 뿌려야 되는데. 안 그러면 얘 죽는데. 아, 케첩아 빨리. Cool time. Cool time 제발. 우! 또 셀카 찍어야 돼요. 아니, 사진 찍어야 돼요. 아, 이제 머리 끝났는데. 아, 씻으세요. 이건 씻는 수밖에 없다. 똥, 또, 아, 빨리 빨리 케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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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첩. 얘 죽겠다. 얘 죽겠어. 얘 벌써 죽겠어. 이미 애초에 뇌를 네, 좀 그렇죠. 원래 수술이란 게 참, 오, shit, 오, shit, 오, shit. 아, 됐다. 오케이, 좋아요. 뭔가 이 게임 할수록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공부를 했어야 되는 건데 이런 걸로. 언제나 제 부모님이 이런 말 해요. 어렸을 때, 응? 이런 거 하지 말고 공부를 했으면은 더 잘 될 놈이 하면서. <laughs> 아, 팩트 인정합니다. 근데 뭐 하는 거지 이게? 아, 이거 떼고, 오케이, 또 사진 찍고. 야, 얘 죽겠는데? 잠깐만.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렇게 수다를 떨면서 수술할 때가 아니에요. 14? 아, 지금 큰일 났는데, 큰일 났는데?
아, 이거 좀 딸리는데. 아, 죽지마, 죽지마, 제발. 제발. 난 너가 살았으면 좋겠다. 아, 왜 이렇게 집중이 잘 되냐? 아, 또 잘라야 돼. 아, 케첩님, 케첩님, 제발. 아, 케첩님, 제발. 아, 케첩님, 제발. 아, 케첩님, 제발. 와, 야, 이건, 와, 이걸 죽는다고? 와, 왜? 정말 믿기지가 않아. 꽂고 조심조심. 오케이. 와, 진짜 빡세다. 아니, 이거 실수 두 번만 해도 얘가 벌써 죽으려 그래. 진짜로. 한 번 할 때마다 무슨 피가 15씩 깎여요. 얘는 이제 심장은 고기입니다. 좋아요. 근데 좀 그림이 좀 무서웠어. 해골이 그려져 있지 않았나? 사진 찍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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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 아니, 얘 또 벌써 죽으려 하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렇지. 아, 좀 얘네들 좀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오케이, 케첩이 벌써 다 돼가고 있어요. 빨리 케첩! 오케이, 케첩, 케첩! 빨리 꽂아! 그렇지! 훌륭해. 미쳤어, 이 게임은. 훌륭해. 자, 아까는 심장에다가 고기를 박았으니까 이번에는 발을 넣읍시다. 왜 그러는 걸까요? 저도 잘 몰라요. 게임 이상한 걸 어떡해. 나도 좀 정상적인 게임 하고 싶다. 하지만 그런 건 못하겠죠? 물론 인정. 얍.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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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뭔가 깰 것 같아. 아니, 근데 진짜 어려워요, 이거. 얘네들이 정말 장난 아니게 예민해, 좀 민감해. 하나만 실수해도 얘가 진짜 죽으려 해요. 아, 갑자기 얘가 피가 깎이는 속도가 좀 빨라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제발 기분 탓이라고 해줘. 그리고 뭐 업그레이드 같은 것도 없어가지고. 오케이, 핫도그, 마법의 핫도그 글러브 꼈어요. 뇌에다가 글러브 꼈어. <laughs> 이거 실화냐? 아, 장난까나.
좋아! 됐어! 아, 됐어! 살렸어! 닥터 핫도그! 참 잘했어요. 사진 찍읍시다. 아, 별이 3개! 훌륭합니다. 사진들이 있어요. 심장, 그리고 아우, 야해. 네, 엄지 발가락. 뭐야, 잠깐만. 6개야? 이거 실화니? <laughs> 오케이, 괜찮습니다. 이제 괜찮아요. 자, 어디가 편찮으시죠? 나는 이 게임이 끝날 것이라는 걸 알려주려고 왔다네. 이제 이게 게임이었나요? 그렇다면 승진 같은 건 없다는 거네요? 다음이라면 모르지. 이번에는요? 게임의 끝이 자네를 기다리고 있네. 벌써 끝이라고? 게임이 끝나게 되면 전 어떻게 되죠? 뭐 대부분의 게임이 그렇듯 자네는 쥐가 되고 난 물고기가 되어 하늘을 날아가겠지. 정말 정상적인 게임이 아니었어요. 정상이 아니야. 진짜 눈을 보시게. 아니! 게임이 끝이라고? 아니 이게 끝이라고? 아니! 아니! <laughs> 이렇게 된 이상 다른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엔 럭비가 아닌 농구입니다. 근데 영어예요. 어? 네, 영어입니다. 아, 할 수 없구만. 이렇게 된 이상 어디가 아픈지 잘 모르겠군요. 제 머리가 나쁜 걸 수도 있어요. <laughs> 아무튼 핫도그는 압니다. 핫도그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마 이 사람도 ASD, ASD 하는 거 보니까 머리가 안 좋은 것 같네요. 아까 그 환자처럼. 맞네요. 이분도 머리가 안 좋은 것 같네요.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너 같은 놈은 수술이 답이라고. 어이구, 미안. 아니, 이거 세심한, 아니, 왜 이렇게 잘 안 빠져? 제대로 박혀있구만. 아니, 오케이. 아, 쏙 빠졌어요. 오케이, 머스타드로 아까처럼. 아까보다 좀 느낌이 좋은데? 아, 오, 이건 반짱꼬스. 위로? 오케이, 위로, 위로. 오, 오, 와, 뒤지네? 아, 피도 닦아주는구나. 야, 이 버전 아주 칭찬해. 아, 만족이야. 어떤가, 아, 반창고였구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고, 찍. 여기서부터 여기. 아, 소리 너무 좋아. 우, 예, 머리가 좋아졌어요. 다음은 배입니다. 아니, 뱃속에 담배가 있다고? 하, 한숨. 이게 무슨 일이야. 담배를 먹었어. 여러분들도 담배를 피시면 안 되고, 네. 어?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거를 이렇게 하라고? 그 다음에 핫도그로 때리라고? 핫도그로 때리기. 핫도그로 때리기! 끝이야 이게? 그렇구만. 담배는 이렇게 몸에 안 좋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소리 너무 좋아.
좋아! 돈 받았다. 핫도그 3개. 응? 이거 실화니? 자, 다음에는 피부가 안 좋은 사람 같네요. 얼굴에 트러블이 많이 난 사람. 근데 저거 혹시 피니? 아니, 오, 쉣. 이건 또 뭔 흠냐. 어이씨, 뭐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건 내가 봐도 답이 없는 수술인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거 살려줘. 이걸 어떻게 해야 하니? 핫도그니? 넌 어떻게 해든 간에 치료가 안 된다. 너 그냥 나가! 나가, 이 새끼야. 아하, 그렇구나. 마우스, 뭐라는 거야? 이걸로 이렇게 하라고. 오, 야, 이거 쩌네. 메디큐브네. 광고. 아, 감사합니다. 메디큐브 광고 좋아합니다. 치. 훌륭한 카이바군. 미쳤어. 이거 완전 사실 제가 쓰고 있는 게 메디큐브라서 잘 쓰고 있어요. 이걸 이렇게 광고를 한다고? 자, 다음은 배입니다. 배에 뭐가 있을까? 아까는 담배를 먹은 아이가 있을 텐데 이 아이는 안에 뭐가 있을지 정말 궁금하군요. 아니, 뭐 먹었니? 뭐 먹어서 뭐 이게 꽂힌 거니? 얼굴에도 바뀌고 몸에도 바뀌고. 이건 뭐냐 이거? 아야, 미안. 이것도 이렇게 바르면 괜찮아지겠죠? 괜찮아지네. 오케이, 와우. 이건 왜 소리가 안 날까? 야! 됐다! 다시 이거 머스타드로 뿌리고 반창고로 찌! 좋아요! 스무스 야스비! 자, 다음은 아줌마네요. Very big guy, do you remember him? 그를 기억하시나요? 예! 당신은 그의 아들인가요? 아, 아들, 뭔 개소리? 아들인가요? 네, 아. 어야, 뭐야. 뒷방 당했어. 아니. 200. 아, 여기서도 케첩을. 오케이. 오, 이거 그냥 간단하네. 와, 야, 아까 전에 럭비보다 훨씬 낫다. 그거 암 걸릴 뻔해서 그거 진짜. 애가 두 번 실수하니까 뒤져가지고. 아유, 진짜. 그래서 도끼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허. 오케이. 일단 반창고로. 좋아. 이렇게. 와우, 야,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좀 닦아냅시다. 좀 많이 더러워 이거. 아, 소리가 좀 그런데? 아, 미안. 오케이, 좋아요. 머스타드 B. 뭐야, 케첩 벌써? 와, 이거 그냥 아, 장난 아닌데? 너무 마음에 드는데? 됐어, 됐어. 또? 또? 오케이. 아, 일단은 케첩 다시 한 번 더. 이거가 마치 내 인생 게임이네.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아니, 조심히 빼는데. 아니. 아, 이거 이런 것들은 잘 빼지. 이게 잘 박혔나봐. 조심히 빼자. 아니, 이씨. 오케이. 팍 빼니까 괜찮네. 다시 케첩을. 이거 너무 사기다. 소리, 이번엔 소리가 좀 괜찮은데요? 넣고, 넣고. 이번 수술도 아주 무수비 스무스하게 끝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근데 굳이 피를 닦을 필요는 없네요. 아야야야, 미안, 미안, 미안. 아니, 뭐 이거 하다가 이거 뭐 아파해 왜? 아, 이거 아직도 남았구나. 아닌가? 이건 왜 안 돼? 아, 닦아야 되나? 오케이. 응? 왜 안 될까요? 됐구나. 아, 된 거구나. 아이고. <laughs> 아, 왠지 엄청 아파 보여가지고. 됐다, 됐다, 됐다. 머스타드 뿌려주고. 응? 아닌가? 그냥 반창고만 하면 되는 거야. 아, 반창고만 하면 되는구나. <laughs> 아, 됐네. 아, 괜찮네, 괜찮네. 좋아요, 좋아요. 아, 핫도그 빼졌지만 괜찮아요? 다음은 좀 몸매가 좋은 여자예요. 나이스. 아, 빨리 수술하고 싶군요. 빨리 수술하게 해줘요. 아, 왜 하필 백방이죠? 이런. 아니, 이 사람 안 씻었잖아? 몸매는 좋은데 안 씻는 사람이구만. 참나. 그래도 사랑합니다. 엥? 죄송합니다. 아, 더럽잖아! 그래도 전 당신의 비앙세가 되겠습니다. 아이, 씨발. 죄송합니다. 아이, 아이. 오케이, 좋아요. 좋았어. 얍. 오케이, 좋아. 이거 다시 넣어. 아유, 미안. 다시 넣어. 머스타드. 아유, 또 있네? 아, 또 있었네. 죽여. 죽이고 넣읍시다. 근데 왜 저런, 아이고, 이게 왜 찌르고 다시 넣는 거지? 이해할 수가 없는데? 원래 그치. 뭐야 이거? 아니, 뭐 어떻게 돼? 됐다. <laughs> 좀 애매해졌지요.
반창고. 아주 나이스했습니다. 이번 수술도 아주 깔끔히 클리어. 설마 또 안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 어디야? 또 있나? 아, 또 있네. 아, 또 있네. 아, 많이 더러워가지고 이게. 또 있었네. 됐어, 됐어. 다시 반창고로 하면 안 되는구나. 좋아. 오케이, 끝! 아, 왜 이번에도 왜 두 개야? 열심히 했는데. 이번엔 눈이 없어요. 사스케 이 자식! 당신을 우치하 일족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징그럽잖아. 아, 징그럽잖아. 아, 너무 징그럽잖아. 아, 이게 뭐야. 오케이, 다시 눈을 넣고. 머스타드. 어? 아니야. 아, 그래. 아, 이게 어디 갔어? 닦아냅시다. 오, 닦아지긴 하는구나. 이게 무슨 뭘까 이게. 그래요. 좋아요. 알았어. 아, 알았어. 아, 정말 알고 있는데 응? 저렇게 잔소리하는 가이드가 너무 싫어요. 하지만 난 저런 가이드가 있어서 게임 클리어가 잘 되는 것 같아. 오케이, 다시 닦아내라고. 됐지? 됐지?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돼? 핫도그? 됐다, 됐다. 핫도그. 역시 핫도그의 힘인가? 뭐 어떻게 해야 돼? 또 뭐 있어요? 아, 또 있네. 아, 그래. 이게 좋네 이거. 야, 이거 괜찮아지네. 괜찮아. 이런 게 있으면은 정말 사는 거 싫을 것 같아. 됐어!